그게 지금 값어치로 얼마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백구만 원ぐらい今今えっと주망에
씨, 씨를 뿌려가지고?
ひゃくまん本。
백만 백만 그러니까 백만 원,
本数。
음,
천만 원, 일억이요.
もう一年植えて約半 分出るんですよ。
음, 음,
にねん 生で。
그리고 일, 이 년 되면 반 나와요.
もう一年植えたらあれになるんですよ。
음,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한 해 지나면 저렇게 돼요.
うん。あ ん中で、あん中の小さいのをもう一遍植えたらあの向こ うの。
아, 예.
그래서 저거를 다시 또,
아, 저쪽으로.
うん。
예, 또 옮기고.
음. 아, 그럼 얘를 자꾸 옮겨 심어야 되는 거네? 음, 네.
그 원래 이게 그 종묘도 자꾸 옮겨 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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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산에다 최종적으로 심고 키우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 그루에 이게 뭐, 뭐, 今一番大きい木は約ひゃくねんぐらいになるといくらぐらいになりますかね。
사장, 사장, 아니, 사장님이 이거를 여기서 심으려고 그러는 거, 요거를 파, 묘목을 파시는 거예요?
そ れは考えようにわ からん。
아니요, 심는 거예요.
아, 심는 걸로, 아, 여기서 키우려고만, 음,
ひゃく ねん経っ、ひゃくねん経っとったら、まあ、あいっぽんにじゅうまんぐらいのね。
예, 그럼 이게 한, 이게 뭐, 어?
음,
이삼백만 원 되는 거예요.
음,
이게 히노키 밭이에요.
前、前、前、前、前。
어, 어, 어,
こっち。
따라서 들어가면서.
아,
나 저번에 이거 심을 때도 같이 있었어요.
와, 이거를, 음,
저 맨날 우잖아요.
야, 우와, 어이구,
ここの前なんか植える時ね、来ましたからね。そっち出したっけ、その時は。
음, 음,
おばあさんたちがこう植える時
음,
ここから写真撮るこれは。
来ました。
음, 음, 음,
여기서 이게 전부 다 히노키. 녹차밭이 아니라 히노키. <laughs> これ緑茶畑じゃないですよ。 산에 산을 활용하기 위해서 위에는 또 좀 소나무를, 예, 그래가지고 마, 그 송이버섯이 나오게끔 해요, 이분은.
음, 음. 아, 소나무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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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리고 밑에는 전부 다 히노키 이렇게.
정, 정부에서, 일본 정부에서 그러면 이걸 간벌하라고 정부에서 지원? 보조 사업?
예, 지원도 보조 사업이 나
これが、まあ
예,
되죠.
大体その、
예, 예, 예,
한국도 그래요.
低成間伐というか、列状してないけど、もうぼつぼつ切れる木が、もう、
음, 음,
네.
음,
このくらいになったら切れるかなと。あ、ここもまあ何本かある。
そうですね。あ、あれ、あれも来てもいいですね。
あ、でも、うん、こういうなのね。
이런 거는 이제 잘라도 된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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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잘라, 잘라버릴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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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잘라도 된다고, 이제. 예.
これ、 道路をしとるからな。
와, 나, 음, 음,
道路のお尻が開いてるでしょ。
예, 도로가 이게 전부 다
開 いと る
음,
다 돼 있잖아요.
と、それから声がいとるから、これは
음,
예.
いい木でしょ。
예, 이런 거는 참
음,
ね
좋은 나무 아니에요.
음,
어, 거기다 저런 것들, 저 밑에 있는 저런 것들
え。あい木切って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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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나중에 쭉쭉 뻗어 있잖아요. 통도 크고.
일, 일본에서 여기 다른 현하고 오카야마 현하고 정부에서 지원하는 거? 그게 어디가 잘 돼 있고 나무가 어디가?
오카야마가 제일 잘 돼 있어요.
어, 오카야마가 제일 잘 돼 있고 조림
예.
これは早
사업이나 이렇게 정부 지원.
예.
い枝打っとるから、
딴 데는 이만큼 이게 조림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 수출하는 보조금을 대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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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오카야마 현에서 응.
여기는 수출하는, 아니요? 딴 현은.
この、このくらいになったら、あの、
어, 딴 현은 수출하는 음,
근데 여기는 수출하는 보조금이 아니라
枝打、
음, 아, 관리하는
나무를 관리하는 보조금을 대줘요.
枝打った後がもうあのくらいになったんですよ。
보조금. 음, 음,
あ、そこにちょっとちょ
이게
음,
っとあるが。
저렇게 보시면
음,
このくらいになったらかなりこのくらい深いんですよ。
이 다, 어,
だからよんじゅうごのひゃくにじゅうとか、そういうのの取っても無地が取れるのが、中はありますよ。
はい。ここのぐらいですね。
だからこのくらいで枝を打たなきゃいけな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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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치기를 해놔야 된다고?
아, 요 정도 되면은 이미 이게 쳐야 된다고. 요 정도 되면 이미 그, 어, 가지치기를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요 정도로 이제 크면은 사십오에 뭐 한 백이십 이런 걸 잘라도 전부 다 무절이 나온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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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음, 음,
이거 보세요. 이거 괜찮잖아요. 조금 전에 본 것보다 훨씬 낫지.
음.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게 많아요.
もったいないから、できるだけ私も切らんだけど、まあ、今度はもうぼつぼつ切ろうかなと思って、ある程度出りゃね。
<laughs> そうですね。
うんうん。まあ、まあ、時がまだ今年は早いよ。
ああ。暑かったですからね。うん。ね。
うん、いやいや、まあこれだけうまい。
あれ乾燥しなくていいということです。あ、乾燥だけして、僕がかけなくてもいいということで、これでいいかもと思うんですけど、量がね、多い方がいいですね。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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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일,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 예, 제일 많이.
ええ、こ れからいつもこれ送ってくださいとか。
예. 음.
彼も 顔出すから。
그거 보내, 그거 보내주시면 돼요.
え
다 보내주시면 되겠네요.
これは、これ
え、え、これ全部送ってください。
예.
ジョ、ジョンさん用で一つなんだと思うけど、まあ、残っとったら、はい、はい。
はい。いえいえ、もう、もう。それで、で、社長。では、あの
これはにじゅうの、にじゅうのきゅうじゅうだけど、これはもうダメなの。
ー、はい。
ダメなの。